안녕하세요. 지금 이 사람 임수민입니다. 시신의 부검을 통해서 사인을 분석해서 진실을 밝히는 법의학자는 어떻게 보면 의학 분야에서도 가장 깊고 어두운 현장에서 일하는 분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30년 가까이 법의학자의 길을 걷고 있는 전북대 의대 법의학교실의 이호 교수님을 만나봅니다. 이호 교수는 사연 없는 시신은 없기 때문에 죽음을 허투루 봐선 안 되고 살아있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면 안 된다고 강조하는데요. 법의학자 이호 교수 지금 만나봅니다. 네, 전주에서 올라와 주셨습니다. 법의학자 전북대 의대 이호 교수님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방송에서 교수님 뵌 분들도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직접 뵈니까 훨씬 더 친근한 느낌이십니다.
아유, 그렇게 표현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laughs>
요즘은 법의학자들을 방송에서 보기도 하고 또 영화나 드라마를 통해서 접근하기도 해서 이제 많은 분들이 아, 뭐 하는 분이다라는 건 대충 알긴 압니다만 그래도 법의학자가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인지 좀 설명을 한번 해주신다면요.
네네. 네네. 우선은 저희가 하는 주 업무는 이미 사망한 상태로 발견이 됐는데 우리가 그걸 이제 변시체 그럽니다.
네. 네.
그 사망한 상태로 발견이 됐는데 사인을 모르거나 사망에 이르는 과정이 불투명하거나 이렇게 범죄 의심점이 있거나 이런 때는 수사기관이 영장을 청구해서 저한테 부검 의뢰를 해요.
네.
그래서 사법부검이라고 해요.
예. 사법부검.
네. 그래서 그건 순수히 형사소송법상 이루어지는 부검, 이게 주 업무고 그 외에는 뭐 개인 식별이랄지 또 기타 연구활동도 하죠.
네. 네, 네.
요즘은 사법부검이 주였는데 지금은 보험관계가 발달하다 보니까 수사기관에서는 범죄 혐의점이 없어서 종결했음에도 불구하고 가족들이 사인 명확해야 보험금이 지급된다고 해서 가족들이 원해서 개인적으로 신청하는 부검도 있어요.
아. 네.
이걸 민간부검이라고 해요.
보험금과 관련된 부검들이 요즘 많아지고 있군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사실 보통 사람들은 살면서 이렇게 주검을 마주대할 일이 많지 않잖아요.
네, 네.
교수님은 굉장히 많은 주검을 맞이하셨죠.
네, 네, 네.
지금 몇 분 정도?
지금 저희는 이제 독립감정이라고 그래서 직접 부검하고 직접 감정서를 쓴 책임까지 지는 걸 독립감정이라고 해요.
네.
이런 것이 한 4,000건.
네.
그다음에 저희가 이제 신입 법의관들이 있으면 같이 슈퍼바이저로 봐줘야 될 때가 있어요.
아.
같이 공동으로.
네.
이런 거라면 6,000건이 좀 넘죠.
정말 예, 많은.
아니 근데 저희 국내 법의학자는 대개 그 정도는 다 됩니다.
하루 일과가 보통 어떻게 되세요?
이제 보통 임상 의사들은 미리 예약 제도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저희는 예약 제도는 없죠.
뭐 예약하고 돌아가시는 분이 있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이미 발견되면 다음날 부검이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고 그래요.
예.
부검이 있으면 9시에 부검을 제일 먼저 시작하고, 왜냐하면 부검이 끝나고 유족들이 장례를 치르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하려면 빨리 해드려야 돼요.
네, 네.
9시에 부검을 하고 그걸 마무리하고 오후가 되면 이제 강의도 있고 연구도 있고, 부검보다 어려운 것이 부검 감정서 쓰는 거예요. 실은. 감정서 쓰는 업무하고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주검을 대하는 일이 일상이시네요.
네.
그렇겠네요.
근데 주검보다는 주검을 둘러싼 사연들이죠, 실은.
아, 예. 어떤 절차 같은 게 혹시 있을까요? 부검할 때?
부검은 우선 절차는 부검까지 오는 과정의 절차가 있죠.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수사기관이 영장을 청구하는 것까지가 이제 부검 오기 전 단계.
네.
그럼 부검 의뢰를 하면 저희한테 그동안에 있었던 자료가 다 와야 돼요.
네.
수사 왜 의심했는지부터 해서 이분의 행적, 또 가족들의 진술, 이걸 종합적으로 저희한테 보내주셔야 미리 그걸 정보를 다 파악한 다음에 부검을 들어가요.
네. 네.
그래서 부검을 들어갈 때는 통상 부검 행위는 있지만 뭐 개인이 갖고 있는 어떤 종교적인 문제 때문에 어떤 절차는 치르지는 않고요.
네.
항상 법의학자는 이분이 지구상에서 마지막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놓쳐서는 안 될 것들, 이런 것도 굉장히 긴장하면서 저희가 기록을 하죠.
네. 이분의 마지막 모습을 내가 대하는 거다.
그렇죠. 그렇죠.
네. 한 30여 년 되셨죠?
30년은 안 되고 레지던트까지 하면 이제 30년이 돼가는데 레지던트 때는 우리 선생님들 지도하에 부검을 하는 거니까 98년도부터로 이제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네. 이렇게 주검을 마주 대하면 부검하기 전이라도 이게 대략 어떤 문제일 것이다라는 감이 이제는 좀 오시나요?
그런 건 있어요. 이제 갑자기 좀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눈 떠보니까 돌아가셨다 할지 옆에 분이, 이런 것들은 이제 저희가 자연사라고 하는 질병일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법의학자는 물론이고 과학자들은 격언이 하나 있어요.
예. 네.
밖에서 말발굽 소리가 들린다고 해서 얼룩말이라고 생각하지 마라. 예단하지 마라.
예.
있는 그대로 처음부터 나이브하게 봐야 되는 거예요.
네.
많은 경험이 있다고 해서 속단하다가 열에 하나를 놓칠 수 있어요.
그렇겠네요.
그게 이제 우리들이 항상 격언입니다.
네. 교수님처럼 부검하는 법의학자가 전국적으로 지금 몇 분 정도 계시는 거죠?
지금은 저희는 이제 실은 법의학 학회에서 최초로 시작을 했던 1번부터 해서 고유 인정번호가 있어요.
네. 네.
학회에서 인정하는. 이제 최초 1번이신 문국진 교수님은 얼마 전에 소천하셨고, 지금 제가 알기로는 77번까지 나와 있는데 그 안에 이제 은퇴하신 분도 계시고 고유번호니까.
이호 교수님도 고유번호가 있으신 거예요?
있죠.
몇 번이신지?
운명이랄까요? 25번입니다.
25번.
네, 그래서 2호입니다.
<laughs> <laughs> 네, 이호 교수님이어서 이호.
이호. <laughs> 예.
네, 네. <laughs> 굉장히 귀한 직업이에요.
그리고 희소하죠.
그렇죠? 정말 희소한 직업입니다.
예, 예, 예.
예. 사실 주검을 마주대하는 일이 이렇게 쉬운 일은 아닐 것 같아요. 좀 험하다고 할 수도 있고 그렇다고 해서 뭐 속된 말로 떼돈을 버는 일도 아닐 것 같고 그래서 좀 지원하는 분들이 그닥 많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근데 이제 실은 보통 법의학에 대해서 많이 의견을 물어보는 게 고등학생들이에요. 학부모들하고.
아, 그렇군요.
굉장히 관심들이 많습니다. 근데 1차 의대의 문턱이 좀 높아요.
네네.
의대를 들어와서 6년을 다니고, 그다음 보통 이제 인턴을 1년 하잖아요.
예. 네.
인턴 마치고 나서 전공과를 정해야 돼요.
예.
보통 소아과든 뭐 성형외과든. 근데 그때는 법의학이 없습니다.
그래요?
예, 법의학 전공은 없고, 그때 병리라는 학문 분야가 있어요.
네.
병리를 선택해서 4년간 트레이닝 받아서 전문의가 돼야 돼요.
예.
병리는 보통 뭐 대장내시경, 뭐 용종 같은 거 있잖아요.
그렇죠.
조직 검사한다고 그러죠.
네.
조직을 떼서 병리과로 보내요.
예.
병리가 슬라이드 만들어서 현미경으로 보고 진단합니다. 그렇게 4년 트레이닝 받으면 그 중에 일부가 나는 조직이나 장기를 보고 질병을 진단했던 지식과 경험을 가지고 난 시신의 사인을 찾을 거야 라고 병리 전문의 딴 다음에 법의학을 새로 시작하는 거예요.
한 단계 더 들어가는 거네요.
더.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14, 5년 지나서야 법의학을 첫 시작을 하는 거예요.
예. 수련 기간이 무척 기네요.
그렇죠. 병리 트레이닝까지 하면 우리가 보통 한 5, 6년이 되는 거죠. 근데 지금 병리는 병리 전문의를 딴 거고 그 뒤로 법의학을 들어와서 1, 2년 동안에 또 선배 밑에서 또 트레이닝을 받아야죠.
네, 네. 그러니까 이게 가는 과정이 길고 험난해서 도전하는 분들이 더 많지 않을 수가 있겠네요.
길입니다. 네. 네, 네, 네.
어떻습니까? 그 죽은 사람을 보는 시각이 법의학자들은 일반 분들하고 좀 다를까요?
근데 우리는 물론 주검을 보죠. 시신을 보는데 말씀드렸다시피 시신 보기 전에 이분을 왜 우리가 부검해야 되고 무엇을 찾아야 되는 것이 의뢰사항이기 때문에 시신 자체보다도 그걸 찾는 데 저희는 굉장히 집중하고 있어서 일반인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아우 시신을 어떻게 봐 이게 아니고 저희는 일입니다 이게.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놓치는 것 없도록 굉장히 긴장하고 집중한다는 말씀을 드린 거죠.
예. 사연 없는 시신은 없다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네.
많은 지금 한 5천여 분 정도 되는 주검을 마주하셨다 그러는데 어떤 깨달음을 준 그런 죽음, 한 분 한 분의 죽음이 사실 다 의미가 있겠습니다만 그런 게 있을까요?
근데 모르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가장 그때가 법의학 정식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사건이어서 기억이 나는지 모르겠고 또 특히 저희들이 이제 저희도 젊어서 시작하지만 나이를 들어가면서 아기를 낳다 보면은 내 애하고 비슷한 애가 죽었을 때 이때는 굉장히 마음이 아파요. 좀 찌그러기는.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그때 봤던 게 한 아이가 초등학생인데 학교를 안 와요, 며칠째. 그러니까 담임 선생님이 이제 연락을 했고 연락이 안 되니까 수사관들, 지구대 경찰들이 가서 문을 열고 아파트를 들어가서 보니까 복도식 아파트인데 복도 쪽 방에는 이 어린아이가 5학년이 침대 맡에 목 졸려 살해당한 채 누워있고 안방 쪽은 베란다 쪽에 햇빛이 좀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이불이 덮여졌는데 열어보니까 엄마가 칼에 찔려 살해당하고 부패가 된 상태고 화장실은 가보니까 이 둘을 살해한 아버지가 목을 매 사망한 상태예요. 그래서 일가족 사망 사건인데 그때 이제 어린아이 사진을 찍다 보니까 옆에 이렇게 액자 같은 거 있잖아요. 옛날에 우리 뭐 시 같은 거 그림 같은 거 그리면 액자 만들어 붙여놓고 그랬죠.
네, 동시 작품.
거기에 예.
네.
근데 이 아이가 아마 상을 탔던 것 같아요. 시를 써서. 동시가 이제 단풍이라는 시인데 거기에 보면 가을이 되면 나무들은 형형색색 너무 이쁜 옷을 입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더 이뻐. 아니야, 내가 더 이뻐. 이렇게 서로 질투하고 이러다가 그 아름다운 잎들이 떨어진다는 뭐 이런 내용이 시예요. 그걸 어디 가서 이렇게 강연 때 얘기를 했었어요. 우리가 좀 미리 좀 알 수 있는 방법 없을까 뭐 이렇게.
예.
근데 정신과 선배님이 저한테 한 말씀 하시는 거죠. 그건 아름다운 시가 아니다. 왜냐하면 얘도 모르게 SOS를 보낸다는 것을. 왜냐하면 밖에서 보기엔 평온하지만 안에는 많은 갈등이 있습니다라는 것이 자기도 모르게 이 시가 써진 거예요. 우리 집안은 별 문제 없어 보이지만 엄마 아빠의 갈등이 많습니다. 이것이 은유적으로 이렇게 표현이 됐다는 거죠. 그 순간에 아, 이게 여러 가지를 생각해 봐야 되겠구나.
네.
그래서 제가 우리 교육자들 강연할 때는 그런 세세한 부분 미리 좀 알았으면 좋겠다 싶어서 강연 자료를 쓰고 있습니다.
아, 그러네요. 그 아이의 어떻게 보면 SOS 신호였을지도 모르는데 그냥 시적 감수성이라고만 생각을 하고 넘겼던 것이 참 너무 안타까운 죽음이네요.
그렇죠. 네네네. 우리는 그냥 시로. 예, 그렇죠. 그렇죠. 예. 네네네. 그렇습니다.
예. 아까 뭐 부검을 하는 것보다는 부검 보고서를 쓰는 일이 훨씬 더 어렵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어렵죠. 예.
부검 보고서에는 어떤 내용들이 담기나요?
우선은 부검 행위 자체는 시신 해부는 일상적으로 정해져 있어요.
네.
근데 거기에서 이제 우리가 위내용물이나 혈액이나 이런 독물 검출도 하고 여러 가지 검사를 다 마친 모든 성적서와 내 부검 기록지가 있잖아요. 그걸 놓고 이분의 시신의 상황을 자세히 기록하고 또 저한테 부검을 의뢰했던 이유가 있잖아요.
네.
그거에 대한 제가 설명을 해야 돼요. 그 사인에 대한 설명이고 그 설명에 대해 덧붙여서 또 추가로 우리가 해줄 말들이 있어요. 수사기관에. 그걸 해서 추가 사항에 추가해서 이렇게 감정서를 만들죠. 그 감정서가 필요해서 부검을 의뢰한 거니까.
예.
그래서 부검 감정서를 법정에 제출해주기 때문에 법정의학 그러는 거예요, 저희가.
아, 사실 근데 같은 주검을 보고도 좀 다른 의견이 나올 수가 있겠어요.
나올 수도 있는데 대부분은 그러지는 않고요.
예.
왜냐하면 우리는 이제 과학이기 때문에 형태학자이기 때문에 나의 소견이 왜 그런가를 분명히 제시를 해요, 서로.
근거가 있어야 되는군요.
예, 예. 그래서 법의학자들끼리도 그런 사진이나 기록을 같이 공유하기 때문에 혹시 그렇게 어떤 것에 디베이트가 있을 것 같으면 미리 공지를 해서 같이 의견을 묻기도 해요.
예. 네.
네.
예. 과학적인 팩트에 기반을 해서 쓰시겠습니다만은 때로는 어떤 상상력이라든가 추리력 이런 것도 좀 발휘해야 되는 순간이 있는지요?
우선은 그게 참 애매한 경계선인데요. 저희는 수사기관에서 의뢰한 사건을 부검하잖아요.
네.
중요한 건 부검 소견서를 가지고 수사하는 사람이 따로 있다는 거죠, 사실은.
아.
그러니까 저희가 추리나 섣부른 추리나 이런 걸 해서는 안 되고 정확히 사인에 대해서만 수사기관이 의뢰한 건에 대해서 묻는 거에 대해서 답변을 해주지 수사의 지침을 내려서는 안 됩니다.
그렇군요. 네. 예. 네, 제가 영화를 너무 많이 봤나 봐요.
그게 이제 영미법칙하고 대륙법칙이 달라서 그래요.
<laughs> 아, 그 좀 차이가 있는 거죠.
그렇죠. 영미법에서는 검시 조사권이 있어서 법의학자가 시신 중심의 현장에 대한 조사권을 갖고 있으니까 추리를 해요.
네.
저희는 의뢰된 시신을 부검하고 필요하면 현장을 가볼 수는 있지만 원래부터 현장을 가야 되는 권리는 없죠.
대륙법 체계에서 법의학자의 어떤 활동 범위가 조금 더 제한적이네요.
제한적이죠. 예.
예.
근데 그것이 그 제한이 법의학자의 역할이 제한되는 것도 있지만 시신도 제한적으로 보는 거예요. 범죄 연관성만.
네.
요즘에 들어서 이제 중대재해처벌법이 생겨서 안전사고도 부검을 하지만 그전에는 또 안전사고는 부검을 안 했었어요. 왜냐하면 목격된 죽음이니까.
그렇죠.
범죄 혐의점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교훈들을 다 놓쳤던 거예요. 우리가.
네.
좀 나아져가는 거죠.
예.
그래서 시신은 어떻게 보면 범죄 연관성뿐만 아니라 육하 원칙을 완성하는 영미법 체계가 맞아요.
네.
이 사람이 무엇을 했든 이 사람의 육하 원칙이 다 완성돼야 클로징을 한다. 여기는 범죄도 있을 수도 있고 안전사고도 있을 수 있고 일반 병사일 수도 있는데 왜와 어떻게 그 과정이 어떻게 될지 보니까 또 다른 어떤 업그레이드 버전이 나오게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모든 죽음의 원인을 정확하게, 예.
원인과 사망의 종류를.
그렇군요.
예.
예. 아, 부검을 하다 보면, 아, 이 사람 죽음은 좀 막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하는 그런 안타까운 순간들이 혹시 있으실까요?
그러니까 이제 뭐 그런 죽음들은 뭐 개인의 죽음보다도 한 사건으로 3명 이상 사망하는 걸 대량 참사 그러거든요.
네.
대량 참사 때 보면 아, 이 사건은 미리 우리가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았을까? 미리 좀 신경 썼으면 피할 수 있었던 죽음이 아닐까? 이런 것들이 있어서 제가 이제 법의학을 하면서 제가 제일 관심 가졌던 게 대량 참사 때 예방 법의학이라는 걸 한번 만들어 보자.
네.
그래서 이 사건이 다시 비슷한 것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것이 이 죽음에 대한 의미와 가치를 부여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예방법의학이라는 말을 만들었었죠.
네네. 이 대량 참사 현장에도 많이 참여를 하셨었죠.
네.
두고두고 좀 교수님한테도 트라우마로 남은 사건들이 있다고 하던데요.
근데 이제 대량 참사는 뭐 워낙 많은 희생자와 희생자 가족들이 있어서 대량 참사를 언급할 때 참 조심스럽습니다. 저희가 또 한 번 또 상기시켜드린 것 같아서.
네.
근데 이제 저는 좀 책을 내다 보니까 이제 그 사건이 안 잊혀져서 이제 세월호 참사예요. 실은. 근데 가끔 저한테 그 정도 부검을 했으면 얼마나 참혹한 시신이 많았습니까? 이런 물어보면 가장 힘든 게 실은 세월호 희생자들입니다. 왜냐하면 뭐 전혀 시신이 훼손되거나 이러지는 않았는데 그냥 모든 사람들이 구명조끼를 다 입고 있던 상태로 인양이 됐거든요.
네.
그러니까 기다리란 말을 믿고 마지막까지도 선실내에서 기다려줬던 선한 분들, 이분들의 그것이 안 잊혀지니까 또 그 옷을 저희는 벗겨서 다시 신원 확인 작업을 해야 되니까 생전에 망인이 채웠던 구명조끼를 우리 벗겨야 되는 거죠.
네.
다 입고 있는 모습.
네.
그게 처참한 거예요, 실은. 예.
그러니까 이게 대처만 좀 잘했더라면 그런 참사를 막을 수 있었을 텐데.
그럼요, 그럼요. 예. 네.
근데 이제 그런 큰 대형 참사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부검이 굳이 따로 필요하지 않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대량 참사는 딱 두 종류로 나눌 수 있거든요.
예.
하나는 희생자 명단을 갖고 있는 경우, 하나는 희생자 명단을 모르는 경우.
아.
이번 무안 참사 때는 희생자 명단이 있죠.
네네.
시랜드 사건도 마찬가지고.
예.
근데 저 삼풍백화점, 대구 지하철 참사 이런 쪽은 거기에 정확히 있었던 사람이 누군지를 알 수가 없어요.
찾아내야 되는군요.
불특정이죠.
예.
그러니까 실은 대량 참사 때는 신원 확인 작업을 저희가 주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월호도 해수 익사. 그러나 이 희생자가 누구인가, 누구와 가족관계인가 이걸 과학적으로 밝혀야 돼요. 우리가 가족들이 얼굴을 보고도 못 알아보는 수가 있거든요.
아까 예방의학, 예방법의학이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예방법의학.
해외에서는 참혹한 사건이 일어난 후에 그 사건이 재발하지 않도록 예방하는 쪽에 초점을 많이 맞추고 있다고 하는데 이런 법의학이 사고를 예방하는 데 기여한 그런 해외 사례도 있다고요. 예.
저도 이제 국내 법의학자가 워낙 적으니까 법의학자 한 사람으로서는 부검 케이스가 적지 않아요.
네.
근데 외국으로 가서 배울 게 있을까 싶었는데 예방법의학을 영어로 쳐봤더니 호주 멜번에 빅토리아 법의학 연구소가 있어요.
네. 네.
거기서 이제 Preventive Forensic Medicine 그게 있어서 거길 갔죠. 근데 거기는 조금은 다른 게 우리는 대륙법 체계에서는 범죄 혐의점이 있을 때 한해서 영장이 발부돼서 부검을 해요.
네.
영미법 체계에서는 그런 영장 관계가 없습니다. 그냥 list up이 됐어요. 요런 죽음은 검시를 한다.
따로 수사기관이 개입될 필요 없이 행정적으로 검시법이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 list up에 돼 있는 것에 해당만 되면 자동으로 법의학연구소로 오게 돼 있어요.
아. 영장이 없이도.
영장이 필요 없어요.
네.
그 얘기는 뭐냐면 우린 범죄 연관성에 포커싱이 돼 있다면 영미법에서는 모든 죽음에 대해서 그 사회가 밝혀야 될 것들에서 리스트가 돼 있기 때문에 여기는 강력사건도 있을 수 있죠.
아. 네. 음.
또 안전사고도 있을 수 있죠. 그걸 쭉 보다 보면 특히 안전사고에 대한 것을 굉장히 집중 많이 해요. 이거 막을 수 있지 않았어? 이렇게 묻는 것이 그 안전사고 부분이어서 그렇게 보면 한 예를 들어 들면 거기가 이제 금요일이면 클럽 데이라고 젊은 층들이 클럽을 하나 우리 일일 찻집 좀 만들어요.
네.
티켓을 판매합니다. 그래서 그것은 이제 눈이 맞았죠. 그런데 잠깐 담배 한 대 피고 들어오니까 다른 남자랑 또 춤을 추고 있어요.
예.
이게 그 먼저 있었던 남성분이 화가 났겠죠.
네.
그래서 담배 피러 나가는 거 보고 상대 남성한테 시비를 걸어요.
음.
시비를 걸고 폭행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 쓰러져서 이분이 대학병원으로 후송이 됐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분은 사인이 뇌출혈이에요.
네.
근데 우리 같으면 이제 폭행 당사자도 있고 CCTV도 있고 목격자도 있고 사인도 뭐 그렇게 되면 우리 끝났잖아요. 근데 이거 리뷰를 합니다.
예.
보니까 뇌출혈인데 6시간 동안 멜번인 종합병원에서는 흉복부에 대한 스터디를 한 거예요. 그래서 왜 그랬느냐.
아.
그럼 이걸 뇌출혈 빨리 알았더라면 수술 들어갈 수 있지 않았어? 라고 보는 겁니다.
네.
그 의문점을 갖는 거예요.
예.
그래서 보니까 최초 신고자가 발로 배를 밟았다라고 한 거고 계속 후송 과정에서도 그렇게만 보고 계속 가다 보니까 흉복부에 대한 CT를 찍었던 거죠.
어. 네.
그러니까 멜번 그 검시 판사는 이런 일이 또 반복될 수 있잖아요.
음.
그렇다면 신고를 받는 상담 전화 받는 사람을 숙련된 간호사로 교체하겠다. 그래서 끊임없이 대화를 하겠다.
아. 네.
이렇게 해서 바꾼 시스템이 있어요.
아, 그러니까 처음에 흉복부에 타격이 있었으니까 거기만 의심을 하고 뇌출혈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을 안 했으니까.
그렇죠. 네. 근데 흉복부 타격이면 증상 자체가 진행되는 과정이 좀 다르거든요. 이걸 건너뛴 거죠.
네네. 예.
그렇다면 또 다른 사람도 놓칠 수 있지 않겠어? 이렇게 해서 또 그 전화 상담을 시니어 간호사를 대체하고 또 대형 버스 같은 거, 대형 트럭 같은 경우 후진할 때 뒤에 안 보이니까 가끔 안전사고가 발생하잖아요.
음. 네.
근데 그런 때도 아, 이거 또 문제가 되겠다. 그래서 대형 트럭을 만드는 제조사한테 연락을 합니다.
예.
후진 기어를 넣으면 알람이 나오게 해라.
음.
경고를 좀 그걸 요구하는 거예요.
네.
그 이게 사회가 조금씩 촘촘하게 또 안전만 갖춰져 가는 겁니다.
그게 예방법의학의 성과군요.
네. 네, 네. 그걸 좀 해야 돼요.
네네. 그 사실 이런 그 부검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예방적 관점에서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나라 문화에서는 지금은 많이 변하긴 했습니다만 사실 부검에 대해서 굉장히 좀 꺼리는 그런 문화가 있었잖아요.
이제 뭐 시신에 또 칼을 댄다는 거 두 번.
예. 네.
근데 이제 그건 많이 바뀌었고요.
네.
제가 98년도만 해도 부검 끝나고 매장으로 갔었어요.
네.
유족들이 다 오셔가지고.
예.
근데 지금은 다 화장이에요.
지금은 매장을 하는 경우가 거의 없죠.
거의 없죠. 없죠. 그때는 화장은 돌아가신 분 불로 태운다는 걸 상상할 수도 없었잖아요.
예. 예.
그 인식의 변화가 그렇게 잘 되고 있습니다. 지금은 그래서 부검 자체도 반대하는 경우가 드물고 또 특히나 아까 범죄 혐의점이 없어도 가족들이 사인을 밝혀달라고 의뢰하는 건들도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부검 자체의 터부시는 좀 많이 없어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사실 교수님은 매일 어떤 주검을 마주대하는 게 어느 정도는 익숙해지셨을 수 있겠지만은 그래도 시신마다 다른 사연을 다 가지고 있고 어떻게 보면 한 사람의 인생의 마지막을 마주하시는 거잖아요.
네네. 네.
매일 그런 생각 하실 것 같아요. 산다는 건 뭔가, 죽음이라는 건 뭔가. 예, 그런 의미에 대해서 생각해 보실 것 같아요.
근데 산다는 것, 죽음이라는 것은 임상의사들이 더 많이 생각해요.
네.
왜냐하면 이분의 죽어가는 과정은 저는 보지 못했어요.
네.
이미 사망한 상태로만 발견되잖아요. 응급의학과 교수, 말기 암 환자를 치료하는 의사들, 만성질환을 입원한 분을 치료하는 의사들은 생전도 받고 사망을 선언하기도 해요. 나랑 관계를 맺었던 환자의 죽음을 봐줘.
그렇죠.
근데 그분들이 더 어렵죠.
그렇죠.
저는 일면식이 없는 분들이고 단지 시신으로 발견됐고 사건으로 만나는 거기 때문에 삶과 죽음에 대한 성찰이 그렇게 많은 것보다는 오히려 임상의사들이 그런 쪽에 생각을 많이 하시죠.
네. 네. 예, 예.
네.
아, 그래도 맨날 마주대하는 죽음이라도 익숙해지나요? 좀 어떻습니까?
좀 익숙함보다는 동일한 사람은 한 사람도 없잖아요.
네.
같은 사람 다 다르죠.
다 다르죠. 예.
어떻게 보면 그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맨 끝을 보는 거잖아요.
네.
인생의 맨 끝, 사람의 맨 마지막 모습을 보니까 끝에 있으니까 우울할 것 같지만 제가 가끔 그런 얘기합니다.
네.
이문재 시인의 지금 여기가 맨 앞이라는 시가 있는데 나무까지 제일 끝을 보시면 새순입니다. 나무의 맨 끝은 맨 앞입니다.
예.
이 주검과 이 사람의 시신의 맨 끝과 생물체의 맨 끝을 봤지만 여기서 얻는 교훈으로 우리 산 사람들, 살아있는 사람들의 안전 펜스가 더 만들어진다면 이게 또 맨 앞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맨 끝이지만 삶에 대한 학문입니다.
네. 예.
살아가야 될 이유에 대해서 그 안전하고 우리 환경을 더 건강하고 안전하게 만들어가는 숙제를 갖고 있기 때문에 또 새로운 출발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죽음을 보는 것이 또 삶을 보는 것이다.
네. 예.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교수님 부검하실 때 마스크를 안 쓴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네네네. 왜냐하면 저희가 물론 나중에 혈액 검사나 위내용물 검사를 하면 독극물이 나오기도 하는데 1차 부검이 끝나고 1차 브리핑을 해줘야 돼요.
예. 네.
가족이나 수사기관한테.
그러면 눈으로는 안 보여도 냄새로도 맡는 경우들이 있고 아직 결과는 안 나왔지만 우리 육안 결과 갖고 1차 부검 결과 발표해 줘야 하기 때문에 그런 때는 냄새로 약물 냄새를 맡는 경우도 있고 그런 게 있어서 단언할 수는 없지만 약물 중독의 가능성도 있습니다.
네. 아.
이런 표현을 해주거든요.
네.
그래서 또 마스크를 쓰면 처음에는 뭐 안 맡아지는 것 같아도 30분 지나면 다 똑같습니다. 마스크를 쓰나 안 쓰나.
마스크 안으로 다 들어오는군요.
그럼요, 그럼요.
네.
그래서 저는 가끔 그런 생각을 해요. 우리는 귀가 소리를 잘 들어야죠.
예.
혀는 맛을 잘 느껴야죠. 코는 좋은 냄새 맡아서는 안 되고 모든 냄새를 잘 맡을 수 있어야죠. 저는 이 부패 시신 만날 때 마스크를 안 쓰는 이유는 다 맡는 겁니다. 그거 잘 맡고 있고. 우리가 살아가면서도 그래요. 좋은 것만 볼 수는 없습니다. 다 느껴야 좋은 인생이 되는 거죠, 실은.
네, 네.
그래서 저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는 좋은 것만 말고 시련도 있어야 그게 좋은 인생이지, 좋은 것만 맡으면 한쪽만만 단맛만 느낀 혀처럼 그건 장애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예. 예.
그건 장애 같은 삶을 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다 맡았으면 좋겠어요.
근데 말씀을 듣고 보니 일리가 있고 수긍이 가지만 쉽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저희는 실험해봐도 마스크 쓰나 안 쓰나 30분 지나면 똑같습니다.
저는. 예. 아, 다른 분들은 쓰시잖아요, 보통.
이제 보호 차원에서, 튀는 것 보호 차원에서.
네, 네.
그렇지만 뭐 그래서 이렇게 고글도 쓰고 그런 분도 있는데 저는 뭐 습관이 그렇게 들어서는 몰라도 그냥 괜찮습니다.
네, 네. 예.
<laughs>
그 교수님의 어떤 그 주검을 대하는 진심이 느껴져서 저는 좀 감동적입니다. <laughs> 예. 법의학자로 지금까지 부검한 시신이 한 5천여 구 된다고 하는데 그런 라틴어 격언이 있다면서요. 죽은 자가 산 자를 가르친다.
네.
그러면은 그 5천여 분한테 가르침을 받으신 거예요. 말하자면 교수님은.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봐야 되냐면 죽은 자가 산 자를 가르친다가 이제 라틴어로 mortui vivos docent 그래요.
그렇죠? 네. 네.
그건 해부학 교실에서 해부학 cadaver 실습하는데 그렇게 써 있습니다.
아.
시신을 통해서 배우니까.
네. 예.
법의학은 죽음으로부터 산 사람이 배워야 된다. 또 산 사람이 배워야 된다.
죽음으로부터 산 사람이 배워야 한다.
이 죽음이 안타까운 죽음이고 막을 수 있었던 죽음이고 피할 수 있었던 죽음이고 그렇다면 우리 산 사람이 이걸 이 죽음을 통해서 바꿔야겠구나. 라고 그래서 저는 거꾸로 죽음으로부터 산 사람이 배워야 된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이게 비슷한 것 같지만 좀 다르네요.
조금 뉘앙스가 있죠. 예, 예.
뉘앙스가 완전히 다르네요.
예, 예, 예. 예.
아, 이 교수님이 한 30여 년 가까이 그 현장에서 겪은 경험들 사실 나눌 얘기가 더 많고요. 어떻게 또 이 어려운 공부를 시작하게 되셨는지 그것도 궁금한데 그거는 다음 시간에 한번 더 모시고 얘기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네네네. 네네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주검이 남긴 단서를 통해서 진실을 밝혀내는 전북대학교 의과대학 법의학교실의 법의학자 이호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아나운서 임수민이었습니다.